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laughs> 저금통이에요. 피그야, 너 뭘 뒤집어 쓴 거니? 이 맵에선 이걸 뒤집어 써야 돼요. 요호! 뭔진 모르겠지만 와, 아이스크림이다. <laughs> 이거 그거 같은데? 마리오 같은데? 마리오 뛰는 거 같은데? 점프! 다른 점프 방법. 오, 마리오잖아 이거. 기어가기도 하고요. 잠깐, 설마. 허허, 마리오네 이거. 완전 마리오인데요? 헉, 완전 마리오잖아. 여기 다른 데를 가려면은 저거를 먹어야 돼요. 모자 던지긴 없나? <laughs> 클릭하니까 돌면서 뛰네. <laughs> 호로록 날아버리기. 여기서 이제 그 아이스크림을 8개를 주워 먹어야지 다음 맵으로 갈 수가 있나봐요. 주워 먹어야 되는데. 이 친구 뭐야? 모자도 쓰고 있어. 안녕 친구야. 이 사탕 있다. 사탕. 저기도 사탕인가? 저거? 저 어떻게 먹지? 저 위에도 뭐가 있거든요? 저 아이스크림인 것 같은데. 점프를 높이 뒤로 벌쩍 벌쩍 벌쩍. 그렇지. 뭐지 이거? 뭐지? 뭔가를 주웠어요. 그 뭐야? 몰라요. 먹는 건가? 와구와구 와구와구. 아니었다. 먹는 게 아니었어요. 대굴대굴 점프 대굴대굴 점프. 뒤로 뒤로. 오호. 아, 너무 높아. 너무 높잖아. 여기로 올라가는 게 아닌가? 어떻게 올라가지? 이쪽으로 가면 떨어질 것 같지 않나요? 못 올라갔는데. 여기서 조금 낮은 데서 점프! 그냥 올라갈 수 있는 건가? 될 것 같은데? 점프! 자, 자, 자. 호호, 돌아서 점프! 여기 위에 뭐가 있는데? 뭐지? 사탕 8개가 있어야지 다 <laughs> 미끄러지고 있어. <laughs> 뭐지? 이거 상점 아저씨 갖다 주면은 좋은 거 주는 건가? 일단 주워 가지고서 여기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맵이 되게 작은데 여기 상점밖에 문을 못 열거든요. 근데 못 가요. 못 간다니까. 아, 여기 갈 수 있구나. 아저씨, 저 이거 주워 왔어요. 이거 비싸게 사주세요. 아저씨. 보이, 뭔가 필요한 게 있나? 여기는 너는 뭐? 449개 캔디가 있어야지 마리오 모자를 살 수가 있다고요? 저 없어요. 돈 없어요. 돈 모을게. 안녕 하면서 컴퓨터 속으로 뾰로로록 들어가 버렸는데요. <laughs> 자, 여기다 여기다. 요 맵에서 캔디를 모으는 거구만. 캔디랑 아이스크림이랑 터틀 텁스 마리오 오디세이를 방불케 하는 아주 무시무시 마시마시한 그런 어마어마한 게임이었습니다. 샥샥샥샥샥샥 뒤로 점프해가지고 사탕 먹어준 노래도 나오나?
노래 <laughs> 나오네. 안 돼요. 노래 나오면 안 돼요. 보잉 보잉. 제가 효과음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보잉 보잉. 저거 뭐지? 오, 오, 불타는 달걀. 와, 뭐야 이거. 완전 달걀이에요. 달걀이잖아. 그 뭐지? 성탄절 달걀인가? 여기 점프맵들이 있네. 여기 동전도 있네. 뭐야, 별게 다 있어요. 동전도 있고 뭐도 있고 엘리베이터도 있고. 타야 돼. 엘리베이터도 있고 엘리베이터 타야 돼. 다 가지고서 오, 뭐야, 부잡는다. 매달릴 수도 있고요. 여기로 돌아서 가는 거겠지? 에헤헤. 다 먹어버리겠어. 이건 뭐지? 반짝이는 거? 아무것도. 아, 여기다가 설마 그거 공을 갖다 넣는 건가? 헉, 그런가 봐요. 들고 왔어야 되나? 헉! 세상에, 이 마상에 이럴 수가. 안 들고 왔는데. 안 들고 왔으면 어떡하지? 안 들고 왔으면은 떨어지는 것이요. <laughs> 와이 와이, 떨어지는 것이요. 밑으로 오니까 여기도 문이 있다. 와, 이거 뭐지? 숑숑숑숑숑. 문 열어주세요. 문을 안 열어주네. 와, 너무한다. 안 열어줘. 여기는 캔디인데요. 캔디는 그거요. 몬스터다. 안녕 누나의 괴물아. 밟아버렸어. 친구를 밟아버렸다고. 피구야. 아니에요. 저 녀석은 친구가 아니에요. 그랬구나. 저 녀석은 친구가 아니었던 것이었구나. 여기는 뭐지? 오, 빨리 뛰는 방법도 있는 건가? 빨리 뛰는 키도 있나? 없는데. 기어가는데. 오호, 아, 점프한 다음에 이걸로 나는 건가요? 나는 거였나 보구나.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점프한 다음에 일단 여기 올라가야 되니까 이렇게 올라가고, 오호, 이렇게 돌아가지고 나는 거였어요. 뭐야, 여기 캔디 먹으러 오는 데였잖아. 뭡니까? 기어서 가라. 기어서 가라. 밑으로도 있네, 뭐가. 여기는 뭐지? 벽을 달려라. 벽을 달려라. 벽을 달려라. 달려라. 벽을 달려라. 벽을 달리래요. 호도도도도도도도다다다다다다다다. 왜? <laughs> 벽을 달려라. 호도도도도다. 아. <laughs> 왜 안 돼요? 벽 못 달리냐고. 타다, 아, 달리다가 점프를 한번 더 뛰어야 되네. 뒤로 뛴다. 뒤로 뛴다. 이건 알고 있어요. 뒤로 뛰는 건 알고 있어요. 이렇게 눌러가지고. 뭐야, 나 등에 왜 건전지 뭐야? 저 등에 건전지 하나 남았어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등에 건전지가 뜯겨버렸어. 뭐야? 어? 벽을 타고 점프해라. 벽을 타고 점프해라. 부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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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숑. <laughs> 이 친구도 왔네. 부숑 부숑 부숑. 친구야 안녕. 아, 되게 잘하잖아 이 친구. 길게 점프해라. 뛰는 중에 수그리고 점프를 하면은 길게 뛸 수 있다. 길게 뛸 수 있대요. 수그리고 점프를 하면 달리는 중에. 호호, 아, 이렇게. 호호 호호호호 호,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이거를? 호호 호, 아닌데.
호호, 이게 아닌데 왜 안 올라가져요? 아, 길게 점프해야 되나 보다. 호호. <laughs> 어려워. 컨트롤 어려워. 컨트롤 되게 어려워. 가다가 수그렸다가 점프를 뛰면은, 아, 벽을 계속 타고 올라가는구나. 오케이, 좋았다. 계속 타고 올라가는 것이요. 그 힘으로 따다닥. 그렇지. 따다닥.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반대로 바로 돌려야 돼. 화면을 바로 돌려야 돼. 저 친구 엄청 잘하잖아. 엄청 고수예요. 이렇게 화면을 계속 돌려야 돼. 아, 잘못 눌렀어. 다 왔는데. 와, 정말 아깝다. 아, 저게 뭔가 사람 그림자 같은 게 있어가지고 당황을 해버렸는데, 점프를 뛰면서 화면을 반대로 이렇게 돌려주면은 되는 것이었던. 저 떨어지면은 100% 죽을 거예요. 왜냐면은 저는 배터리가 없거든요. 아, <laughs> Game over. Game over. Game over. 등에 이게 달려있던 게 배터리였네. 와, 세상에 이렇게 어려울 수가. 아니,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 놓는다고요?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아저씨? 아저씨, 너무 어려운 거 아니냐고요?
아, 내가 알게 뭐야. 가는 건 너야.
에, 아저씨 너무해. 일단은 다시 또 TV 속으로 쏙. <laughs> 자, 아까 봤어요. 아까 봤다고요. 아, game over 되면 다시 처음부터 봐야 되네. 세상에 마상에. 아니, <laughs> 아니, 저기는 뭐야 이거. 아, 거북이구나. <laughs> 아, 진짜 거북이구나. 이거 거북이 등껍질이었어요 여기. 와, 저기 위험한 데는 가지 말고 안전한 데로 가요. 그래, 그래 피그야, 우리 안전한 데로만 다니자꾸나. 저기 너무 위험해요. 그래 피그야, 여기 슈퍼 점프로만 가자꾸나. 포호, 미끄러지기. 마리오에서도 이렇게 미끄러지는 거 있죠. 슈퍼 점프로 가면 되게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호호 호호 하호 하하 하하, 뛰어 뛰어. 아하하, 날라다닌다 날라다닌다. 와, 사탕 봐. 사탕 엄청 많잖아. 사탕 모으기는 되게 쉬울 것 같긴 해요. 모자 하나 살까 사탕 모아가지고. 친구야 안녕. 너도 사탕 모으고 있니? 맛있는 사탕을 많이 먹으면 좋긴 하지만 이가 금세 썩어버릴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먹고 이빨을 꼭꼭 닦는 게 너무나 중요한 거지. 쇼호, 또 올라가고 나올 때 쏘호 올라가 주시고, 나올 때 쏙 올라가 주시고, 나올 때 쏙 올라가 주시고. 그렇지. 쏙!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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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토끼야. 안녕 토끼야. 안녕 친구. 너 저기 뭐 firefly를 잡아다 달라고? 오, 그걸 잡아다 달래요. 이거 그 뭐지 이거 똥구멍, 똥꼬에서 그 불나는 거 있잖아요. 아, 이름이 뭐였지 기억이 안 나. 아, <laughs> 디지털 치매. 그거 똥구멍에서 불나는 거. 이름이 잠깐만요. 반딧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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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딧불이를 어떻게 까먹을 수가 있어, 피그야. 어? 우리 다 같이 몰랐어요. 그래, 맞아, 피그야, 맞아. 우리 다 같이 까먹었었었어. 반딧불이는 반딧불입니다, 여러분. 엉덩이에서 빛이 나는 벌레는 바로 반딧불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옛날에 그 누구였지? 그 밤에 옛날에는 이제 그 등불이 없었잖아요. 그래가지고 반딧불이를 잡아다가 밤에도 책을 읽었다는 아주 어마어마한 그런 엄청난 이야기들도 있었는데요. 뭐 여기도 이거 자꾸 매달릴 수 있네. 한번 올라가 볼까? 뽀로로로로. 오, 왜 줄타기? 하지만 난 줄타기 하지 않을 것이야. <laughs> 한 번에 점프 뛰어주시고요. 여기는 점프가 좀 이상해요. 되게 어려워요. 아까 그 친구 되게 잘하던데. 와, 그 친구는 끝까지 지나갔을까? 여기 아이스크림 있다. 예, 두 번째 아이스크림. <laughs> 자, 이렇게 두 번째 아이스크림을 얻었습니다. 두 번째 아이스크림도 획득을 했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laughs> 올라가가지고 아까 저기서 떨어졌던데 왜 떨어졌는지 이제 알 수 있어요. 요 슈퍼 점프를 안 한 거죠. 잠깐 기는 척을 하다가 점프를 해버리면은 엄청나게 앞으로 점프를 할 수 있는 것이었던 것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저기도 사탕 잔뜩 있다. 헉, 저거를 다 먹으면은 여기 짜하하 이렇게 가면 되는 곳이었는데 저기 반딧불이랑 그거 있다. 캔디 있어요. 캔디 먹어야 돼. 아, 그 아이스크림인가? 일단 맞고 반딧불이 5개나 모았어요. 대박이에요. 이건 뭐야? 뭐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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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점프! 더블! 더블 점프 돼요, 여러분! 대박! 대박이 왕대박이! 오, 대박, 대박, 왕대박! 이제 저는 로켓 부스터를 달고 더블 점프를 할 수 있는 슈퍼 꿀꿀이! 퀴! 슈퍼 꿀꿀이가 되어버렸습니다. 더블 점프 아주 쉽게 보이겠지만 이 더블 점프는 엄청나게 엄청난 것이었거든요. 여기 달걀 숨어있다. 달걀도 찾아주고요. <laughs> 자, 달걀 더 찾아야 돼. 아, 저거 반딧불이도 더 잡아야 돼. 3마리 더 잡아야 돼요. 이제 3마리가 어디 있을까? 사탕도 먹어야 돼. 모자 살려면 사탕도 먹고 반딧불이도 먹고 저기 던전도 꼭 들어가야 될까? 저기는 웬만하면 안 가고 싶은데. 와, 사탕 엄청 많아. 사탕 다 먹어줘요. <clears throat> 여기는 S자 코스로 그 운전주행 S자 코스 연습하는 거 마냥 도로록 톡톡톡톡톡톡톡 해가지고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먹어버렸다는 거.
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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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게 먹었어요. 여기도 집 있다. 그래, 피그야, 맞아. 우리 엄청 깔끔하게 먹었어. 근데 우리 일단은 반딧불이 3마리를 더 잡아야 된단다. 반딧불이가 저기 있어요. 그래, 저기 있다. 가자, 잡으러 가자. 예, 잡았다. 한 마리 더 잡았고요. 이제 2마리만 더 잡으면 되거든요. 2마리가 어디 있을까? 2마리가 어디 있을까? 잡으면 잡을수록 찾기가 힘들어지거든요. 왜냐? 어딘가 있을 텐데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설마 저긴가? 아닌데? 어디 있지? 아까 저기 그 던전 안에 있었나? 아닌데, 던전 안에는 없었는데. 여기 있는 괴물들이 살고 있고 사탕도 거의 다 먹어버렸는데. 반딧불이가 2개만 더 찾으면 되는데 2개가 안 보여요. 어디 있지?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저기 있다! 하나 저기 있어요. 하나 저기 있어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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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제가 받았어. 나 봤어, 봤어, 봤어. 저기 봤어. 근데 하나를 어디서 얻지? 오잇 오잇. 됐다, 됐어. 이제 하나만 더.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거든요. 한 마리가 어디 있을까? 반딧불이가 하나가 더 어디 있을까? 한 마리만 더 잡으면은 이제 10마리를 다 잡는 거거든요. 10마리를 다 잡으면은 그 토끼 친구에게 돌아가가지고 친구야 나 다 잡았어, 뭘 줄 거니? 하면은 아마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주지 않을까 하고 조심스럽게 생각이 드는데요. 하나가 어디 있을까? 높은 곳에서 찾아보자. 저기 꼭대기에 뭐 있다. 꼭대기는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아, 설마 저 친구가 나를 꼭대기로 올려주는 건가? 그럴 수 있어? 맞아? 맞아, 맞아? 반딧불이 한 마리만, 한 마리 설마 밑에 있나? 수중으로 포효 들어간다. 시프트를 누르면은 기기도 하고 잠수도 하기도 하고. 이게 뭐지? 구멍이 있는데? 들어가 버렸어! 안 돼! <laughs> 안 돼! 내 반딧불이! 아! 아! 안 돼! 이렇게 해가지고 반딧불이는 포기하도록 하고요. 반딧불이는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모아보시는 게 어떨까 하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뭐라고? 스핀 어택으로 박스를 부시라고? 스핀 어택으로 박스를 부시래요. 빠이! 달걀! 마지막 달걀이 숨어있는 곳이었어? 아이 세상에, 내 반딧불이 어떻게 할 거야? 내 반딧불이요. <laughs> 내 반딧불이요. 달걀이 많네. 8개가 있다는 건가? 3개, 8개를 먹을 수 있다는 건 이것도 부실 수 있나? 꽝꽝꽝! 저건 안 부서지고요. 4개. 설마 진짜 여기 8개 있을 것 같은데. 있다, 있어. 오! 아, 반딧불이 아깝다. 한 마리만 더 먹었으면 됐는데. 와, 진짜 아깝네. 일단 요거를 먹어서 제가 다시 한번 모아볼게요. 반딧불이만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개 더! 2개 더 주세요. 여기 위로 올라가면 뭐야? 숨 쉴 수 있나? 아유, 한 마리 있다. 하나, 저 어떻게 먹어?
짜자! 짜자! 안 맞았어, 안 맞았어. 3D 울렁증이 또. 우와! 아, 됐다, 먹었다. 하나 어딨어? 하나만 더. 또 하나가 문제네. 하나 어디다 숨겨놨습니까, 또? 어? 야, 너 또 하나 어디 숨겨놨어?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또 하나가 문제네, 이거. 하나가 또 문제예요, 여러분. 내가, 아, 저기 있다. 여기 박스 부시면 돼. 꽝, 꽝, 꽝. 없었다. 없었고요. 꽝, 없었고요. 꽝, 없었고요. 꽝, 없었고. 박스 하나 더 있었는데 어딨지? 여기 있다. 꽝, 없어서 없는 거 아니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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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예, 예, 아이스크림 하나. 아이스크림 하나. 여러분 보니깐요, 반딧불이 10마리 모아도요 아이스크림 하나 주겠네요. 맞아? 맞아, 맞아. 여기도 이제 숨겨진 공간인 거예요. 아이스크림을 획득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던 것이죠. 이렇게 됐다면은 차라리 절로 가자. 집 들어가 보자. 저기 안 들어갔던 데 들어가 보자. 여기 8개를 아이스크림을 그렇게 해가지고 8개를 모으면 아까 못 갔던 잠겨있던 문을 새로이 열 수가 있는 것이죠. 크, 대박, 대박인 것이죠. 완전, 완전 또 다른 새로운 곳으로 갈 수 있는 아주 비누다, 비누. 헉, 비누예요, 여러분. 비누 밟으니까 없어져. 아니 왜 비누가 밟으니까 없어져? 물거품도 아니고. 이가 없구만요. 돌아가는 반. 돌아가는 반. 하지만 이런 점프 맵은 나에겐 너무 쉽다는 거. 아까와 같은, 앞으로 안 가져요. 피그야, 그럴 때는 뒤로 가면 된단다. 맞아요. 근데 여기 너무 빨라요. 용암에 타면은 체력이 달 거야. 엄청난 슈퍼 컨트롤로 안전하게 지나와 버렸고요. 비누 토도도도도도독 밟으면서 지나간 다음에 한번 더 똑. 여기서는 슈퍼 점프로, 그렇지. 오이, 슈퍼 점프로, 그렇지. 슈퍼, 호호, 짜하, 쉽구만 쉬워. 이렇게 간단하게 또 아이스크림을 하나 챙겨 버리고 말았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이 예이 예이. <laughs> 자, 가면은 저기 있다. 아, 가면은 반딧불, 여기 두 마리나 있네. 아, 어떻게 된 거야? 반딧불이가 여기 두 마리나 있어. 반딧불이 다시 잡으러 갈 거예요. 아니, 그 전에 아까 못 깼던 그 맵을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는 억울해서 잠도 못 잘 거예요. 그건 아니야, 피그야. 잠은 잘 잘 수 있단다. 그런가요? 나는 못 자. 아, 피그야, 괜찮단다. 못 잘 수도 있고 잘 수도 있고 다 그런 거 아니겠니? 오케이, 여기로 와가지고 이거 주워 먹고 그 다음에 밑으로 숑 내려가가지고 여기서 벽 점프를 타고 가다가 이렇게 눌러가. 아, 탔어, 탔어. 아, 여기서 다 가지고 이렇게 배터리가 단 거였구나.
벽 점프로 가가지고 이렇게 슈퍼 점프, 슈퍼 점프, 슈퍼 점프. 아까 전에 여기서 굉장히 고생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마구마구 쉽게 올라가 버리고 있죠. 아까랑은 다릅니다. 여기 보니까 여기 위아래로 내려가는 거였는데 여기서 점프로 뛰는 게 아니었네. 아, 오, 저 내려가죠. 오, 슈퍼 점프! 한 번에 두 칸. 여기 또 뭐가 있나? 없어, 없어. 여기서 슈퍼 점프맨. 간단하게 이제 완벽 적응 완벽 마스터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로 올라가가지고서 <laughs> 여기서 어디가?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바닥에 움직여요. 바닥에 움직여. 재빨리 뛰어가지고 올라가 주시고. 제발! 왜요? 왜 나 쫓아내는 거야? 왜 쫓아내는 거예요? 여기도 움직이는 건가? 여기도 바닥에 움직여. 여기 어떻게 지나가? 재빠르게, 재빠르게. 아, 뭐지? 살았어. 왠지 모르지만 살았어. Yes! 바로 바로 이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아이스크림을 벌써 6개나, 아, 5개나 모아불었다. 아이, 사야 되는데. 아, 저거 모아야 되는데, 반딧불이. 아이, 반딧불이 녀석. 다시 올라가서 반딧불이 통 좀 들고 올게요. 됐다, 올라왔어요. 여기서, 아까 9마리나 잡았는데 이번에는 놓치지 않고 잡아보자. 여기 2개, 또 여기 주변에 있나 한번 제대로 살펴보고, 없어요. 그 다음에 바로 물로 들어갈 필요 없고, 호, 물에 없었죠 아까? 끼기기기기기기기기기. 그리고 저기 2마리, 저기 2개나 있어요. 대박임. 여기 바로 2개, 2개 먹으러 가요. Backflip 점프! 달걀도 먹고 반딧불이 2마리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옥상으로 올라가면은 그게 있었죠. 뭐가 있느냐? 바로 제트 부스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나가면서 여기도 반딧불이 한 마리 또 잡아주고, 5개. 후후. <laughs> 자, 제트 부스터 먹으러 가요. 제트 부스터를 먹고서 짜하! 슈퍼 점프로 뛰어가 주신 다음에 여기도 또 반딧불이도 하나 더 잡아주시고, 도도도도도도도도 사탕도 <laughs> 먹어주시고. <laughs> 이 친구 이렇게 날라다녀. 그래서 제트 부스터를 먹은 다음에요. 저 들어가죠. 저 친구 움직임이, 저 어떻게 날고 있어? 쟤 날고 있어요. 던져버렸어. 저 어떻게 날았지? 저 어떻게 난 거야? 야, 너 어떻게 날았어? 오, 여러분 대박이에요. 이 누르니까 날라요. 날아요, 날아, 그냥.
난다니까요. 난다 달아. 난다 달아. 그만 달아, 그만 달아. 아, 그만 달라고, 그만 달아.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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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엄청나. 멈춰, 멈춰, 떨어진다. 오, 굉장해요, 굉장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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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다녀. 오, <laughs> 대박, 대박임. 슈퍼 울트라 대박이에요, 여러분. 그냥 막 난다 날아. 아, 난다. 잠깐만. 근데 나 이거 반딧불이 두 마리 더 먹어야 되는데. 맞다, 이제 달걀도 먹어야 되는데. 달걀도 8개를 잘 찾으면 있을 거. 설마 집안에 반딧불이가 숨어 있는 게 아닐까? 집안을 잘 살펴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너희 반딧불이 어디 있는지 아니? 몰라. 물어보지 마. 아, 얘들아, 왜 이렇게 험상궂니? 몰라. 물어보지 마. 아, 얘들이 너무 험상궂어요. 그럴 땐요, 열심히 그냥 찾아보면 되는 것입니다. 난다다라, 난다다라, 슈퍼 울트라 난다다라. 오, <laughs> 아, 이거 뭐야, 재밌다. <laughs> 아, 날라다니는 거 재밌다. <laughs> 날라다니는 거 엄청 재밌네요. 아, 이거 굳이 요게 없어도, 제트팩이 없어도 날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앞으로 뛰는 점프인 것 같은데, 이거 뭐지? 아닌가? 제트팩이 있어서 날 수 있는 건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못 찾겠어요. 반딧불이 두 마리, 반딧불이 두 마리를 못 찾겠어. <laughs> 두 마리를 못 찾겠어. 두 마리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 두 마리에 대한 숙제는 여러분들이 직접 클리어 하실 수 있도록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부스터 난다. 부스터. 오. <laughs> 자, 모자나 한번 사보러 갈까요? 집으로는 어떻게 돌아가지? 집으로는 어떻게 돌아가나? 나머지는 <laughs> 많이 먹었으니까. 휴후. <laughs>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데 돌아가는 건 없나 봐. 아, 여기 있다. 저 컴퓨터 안으로 들어가면은 아까 그 상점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 거예요. 러러러러 제트팩이랑 다 들고 가고 싶은데 안 주네. <laughs> 들고 갈 수가 없네. 어이, 뭐야, 여기 안에 뭐 있어? 오! 오! 아니, 와! 우와! 스케이트보드! 보드맨! 보드요맨! 친구야, 너 이거 갖고 싶지? 스케이트보드도 E를 눌러서 탈 수가 있어요. 친구야, 너 이런 거 없지? 스케이트보드라니까. 잠깐만 내려야 되는데. 내리고 싶은데. 못 올라가. 계단을 못 올라가요. 피그야, 내려. 내리라고. 못 내려요. 그럴 땐 피그야, 다시 부활하자꾸나. 그래요, 부활이요. 아, 부활도 안 돼. 이대로 바다를 향해 가겠어. 됐다, 내려줬다. 다행이다. 헤엄을 친 게 정답이었어. 오, 헤엄을 친 게 정답이었어요. 다행이야. 내려버렸어요. 이거 <laughs> 어떻게 내려? 물에 빠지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건가? 일단은 모자를 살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버블. 아! 살 수 있다. 60. 5. 5. 스멜은 <laughs> 쓰레기 냄새가 난대요. 이거 뭐야, 날 수 있나? 아, 날 순 없대요. 날 수 있게 해주진 않는데 이거 사자. 네, 주세요. 예헤, 샀다, 샀어. 뭐야, 얘도 이거 샀어. 친구야, 우리 마음이 통했어, 친구야. <laughs> 친구야, 일로 와봐. Come, come. 일로 와봐, 친구야. 아, 절로 들어가 버렸네. 뭐야, 이쪽에도 집이 있었네. 워버 리조트? 리조트인가? 휴양지인가? 두두두두두두. 아! 데모 버전이라 여긴 없어. 없대요. <laughs> 없는 것이었어. 친구야, 잠깐만 기다려봐. 아, 여기, 아, 제트 부스터 있는데 이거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제트 부스터 난다 날아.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로봇 64라고 하는 게임이었는데요. 마리오 64라는 게임을, 그 옛날 게임 있거든요. 그거를 모티브로 해서 만든 그런 듯한 게임이네요. 자, 그럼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여기도 뭔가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네요. 쟤 어떻게 올라갔지? 뭐야, 저 친구 어떻게 올라갔지? 오, 어떻게 올라갔지? 쪼쪼쪼쪼, 나도 올라왔지롱. 아, 이거 있으면 올라갈 수 있구나. 여기는, 어? 나는 버튼, 지금 스타트 버튼이래요. 보다시피 카메라를 뭐라고? 보호, 꼭? 뭐지 이거? 뭐 하는 걸까? 여기다 놓는 건가? 떡? 떡? 안녕 친구야. 우리 날아가 볼까? 슈후! 잘못했어. 이게 아닌데. 아, 나도 저렇게 멋지게 날고 싶다. 나도 저렇게 멋지게 날아보고 싶다. 아까 어떻게 올라왔지? 아, 슈퍼점프, 슈퍼점프. 허허. 허허. 아닌데, 아까 올라갔는데. 아, 여기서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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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아, 여기서 날아야 되는데. 후후. 아, 조금 모자라, 조금 모자랐어. 따, 따, 따. 아, 아까 어떻게 올라갔지? 짜! 잡아! 친구야, 잡으라고! 따! 아, 그걸 못 잡니? 이상하네. 아까 올라갔는데. 됐다, 됐다. 그렇지. 올라갈 수 있지. 못 올라갈 리가 없어. 오, 얘는 근데 막 엄청 막 날아다니는데? 이렇게 날르는 게 아니라 그냥, 아, 점프로 뛰는 게 아니라 그냥 누르면은 이렇게 막 무식하게 날아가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다시 올라가자. 멋있게 비행을 하는 거야, 피그야. 좋아요. 그래, 간다. 나는 것이, 이거 어떻게 날랐어? 어? 친구야, 어떻게 나니? 나도 좀 알려줘. 좀 봐봐요. 멋있게 날아다녀.
뭐야? 어? 아, 그냥 나는구나. 카메라를 돌리니까 날아요. 오, 아, 누르지 말고. 오, 위로 위로. 아, 친구야, 안 돼. <laughs> 나도 날고 싶다. <laughs> 나도 저렇게 날아다니고 싶다. 우후, 아, 돌지 말고. 아, 뒤로 키를 누르니까 하늘 높이 날아버리네요. 오, 오. <laughs> 아, 오, 연료가 다 된다. 왜 이렇게 현찮지? 쟤는 엄청 빨리 날아다니는데. 오호, 난다 날아. 얘들아, 너희도 날고 싶니? 얘들아, 너희도 날고 싶니? 나처럼 해봐라. 요렇게. <laughs> 자, 위쪽에 뭐가 있나? 아무것도 없어요. 저 위에 언덕에 올라가면 뭐가 있을까? 한번 올라가보자. 휴, 후, 빨리 날아라. 어? 빨리 좀 날아. 아이, 아이, 에이, 됐어, 됐어. <laughs> 재밌었습니다. 로봇 64 였어요. 그럼 안녕. <laughs> 재밌었습니다. 히히, 오, 난다 날아. 난다 날아. 떨어진다 날아요. 아, 내려왔다 올라왔다 하는 이 힘으로 빨리 날 수 있는 건가? 아닌데, 느린데. 뭐지? <laughs> 뭐지? 자, 재밌었습니다. <laughs> 난다. 오. <laughs> 재밌었어요. 뿅.